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잘해주고 기대하고 실망하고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을 딱 보시는 순간 아마 많은 분들이 아, 오늘 내용이 무슨 내용이겠구나 라고 짐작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잘해주고 기대하고 실망하고. 이 상심을 한 사람이 있어요. 인간관계에서 엄청난 상심을 해서 힘들어하고 괴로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 그렇게 상심을 하십니까? 왜 그렇게 힘들어 하십니까? 그러면 얘기를 쭉 하는 거죠. 1부터 100까지 있었던 일을 쭉 얘기를 이렇게 들어보면 잘해주고 기대하고 실망한 것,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것을 볼 때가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우리도 곰곰이 생각해 보면 누군가에게 마음이 상하고 기분이 나쁘고 언짢은 느낌이 들었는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나 혼자 잘해주고 나 혼자 기대하고 나 혼자 실망하고 있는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는 순간 바로 북치고 장구치는 경우죠. 북치고 장구치는 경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제가 일전에 동영상 하나 올린 적이 있는데 북치고 장구치지 마세요 라는 제목의 동영상 올린 적이 있습니다. 북치고 장구치고 이게 뭐 화음이 맞겠습니까? 혼자 북치는 사람 따로 있고 장구치는 사람 따로 있어야 되는데 혼자 북치고 장구치면 꼬이는 거죠. 혼자 잘해주고 혼자 기대하고 혼자 실망해서 화내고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남에게는 적당한 배려, 적당한 배려, 역지사지의 마음으로 그 사람을 이해하는 그 수준, 그 수준. 그리고 내가 여유가 된다면 전혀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의 도움을 주고 배려를 하고, 이 정도도 대단한 겁니다. 남이 잘 됐을 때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남이 어려운 상황에서 그 상황을 이해하고 네가 잘못해서 그런 거야, 네가 못해서 그런 거야, 그게 아니라 따뜻하게 위로해주고 배려해주고 역지사지의 마음으로 얼마나 힘들까 위로해주는 것, 그거 쉽지 않습니다. 그 정도만 하면 된다는 거죠. 근데 이 오지랖이 넓은 분들이 계세요. <laughs> 오지랖이 넓으신 분들은 너무 심할 정도로 자신의 걸 완전히 팍팍 퍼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이 그렇게 퍼주다 보면 이 인간이다 보니까 내가 이 정도로 잘해줬는데, 내가 이 정도로 퍼줬는데, 그러면서 기대하는 마음이 생긴다는 거죠.
그런 기대하는 마음이 생기는데 남들이 우리 기대에 충족시켜 줍니까? 택도 없는 소리죠. 그러다 보니까 실망을 하게 되면서 마음의 상처를 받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 상대방은 잘해줌을 받았겠죠. 기대하는 것을 당했겠죠. 하지만 잘해주고 못해주고 그 사람의 결정인 거죠. 물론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든 나쁜 사람이든 간에 우리가 남에게 너무 잘해줄 필요 없고, 그러다 보면 기대하게 되기 때문에 실망하게 되는 이런 체인 리액션처럼 일어나는 것들을 딱 끊어야 됩니다. 그럼 시작점이 바로 남들 잘해주지 마시고 본인 자신한테 잘해주세요. 본인 자신한테. 남한테 쏟아 부을 에너지를 본인한테 쏟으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옛날에 이렇게 희생하고 이렇게 도와줬는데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이거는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부모 자식 간에도 마찬가지예요. 부모가 자식에게 많이 하는 말 중에 하나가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네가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이 말이잖아요. 어떻게 키웠는데 네가 이럴 수 있어. 본인의 모든 걸 다 털어서 자식에게 해준다는 것, 그거 그닥 좋은 거 아니죠. 자립심을 가지고 이 사회생활을 잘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것이 부모의 역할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근데 완전히 올인한 사람들이 있어요, 자식에게. 그러면 자식도 힘들고 부모도 힘들어지고 주변도 힘들어지는 것 얼마나 많습니까? 자식에게 완전히 올인한 부모를 보면요, 이 자식에게 완전히 올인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식이 숨을 못 쉬어요. 숨을 못 쉬어요. 너무 힘들어하고 너무 괴로워하고 조그만 일에도 부딪히게 되고. 근데 부모는 모든 에너지를 싹 다 쏟아서 자식에게 쏟아붓는 거죠. 자식 부모 사이에도 이런데 남이겠습니까? 근데 남에게 완전히 홀라당 홀라당 마음을 다 주고 너무너무 잘해주고 모든 걸 다 쏟아붓는 그런 경우는 정말 잘못된 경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 에너지와 그 열정을 본인한테 쏟아야 돼요. 본인한테. 그렇게 남에게 잘해주고 남에게 퍼주는 사람들 보면 정작 본인 자신에게는 그렇게 에너지를 쏟지 않아요. 본인 자신을 위해서는 그렇게 시간을 쏟지 않는다는 거죠. 머릿속에 남만 있으니까. 남, 남, 남. 이것은 상사든 동기든 부하든 후배든 다 똑같습니다. 너무 잘해줄 필요 없습니다. 너무 잘해주면 본인 생각에 아, 내가 이 정도 하면 배려 수준인데 이걸 넘어서면 내가 내 것을 희생하면서 잘해준다는 느낌이 딱 드는 순간 내 마음을 알아주겠지. 내 기대를 부응해 주겠지. 우리는 우리 자신의 기대도 부응을 잘 못 시키는데 남이 우리의 기대를 부응한다는 자체가 오류에 빠지게 되고 그러면서 티격태격 실망하게 되는 것이 아주 이 인간관계에서 좋지 않은 그런 연속 반응이라는 거죠. 그래서 남에게 잘해주고 싶으실 때, 아, 나는 나에게는 잘해줬나? 내가 원하는 것, 내가 하고 싶은 것을 귀 기울여서 충족시킨 적은 많았나? 스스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스스로에게 잘해주는 사람이 남에게도 잘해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먼저 본인에게 집중하고 본인에게 잘하고, 그러다 보면 본인을 존중하게 되고 본인이 참 귀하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남한테 잘해주고 남한테 최선을 다하면 남이 귀한 사람이 되는데, 먼저 본인 자신이 귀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잘해주고 기대하고 실망하고 이거 다 남한테 잘해줄 필요 없다는 거죠. 어느 정도 선까지만 하고 그 이상은 할 필요 없습니다. 그런 에너지, 그런 열정, 그런 시간 모아서 본인한테는 잘해주세요. 본인한테만. 그래서 본인한테 잘해주고 남들은 배려, 역지사지의 마음, 그까지만 하면 적당하다는 거죠. 그렇게 거리를 항상 딱 두면, 거리를 둔다는 게 좀 이렇게 멀리 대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적정거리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서로서로 편한 아주 중요한 적정거리죠. 그러면요, 인간관계도 좋아집니다. 인간관계도 좋아지고 서로서로 좋은 말, 고운 말을 하면서 서로서로 격려하고 그런 좋은 관계가 유지되지 않겠습니까? 너무 가까이 가면 사람은 불편합니다. 피하게 되고, 너무 잘해주면 불편한 거죠. 저 사람 왜 저러지? 나한테 왜 이러지? 그런 생각 안 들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잘해주고 기대하고 실망하는 이런 일은 피해야 되고, 그런 에너지를 모아서 본인에게 잘해줘야 된다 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일요일 오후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날씨가 너무 화창하지 않습니까? 저는 지금 한 2시간 정도 이렇게 산책하고 들어와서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데, 아무쪼록 이 오후 시간 잘 보내시고 다음 주 또 활기찬 5월, 야, 벌써 3분의 1이 지나갔군요. 2022년 3분의 1이 지나갔습니다. 아무쪼록 5월 잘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